에스겔 37장 1절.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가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 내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clears throat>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을까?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누군지를 알면은 에스겔의 예언에 대해서 이야기가 쉽습니다. 이스라엘이 유다가 멸망당하기 20년 전에 두 번 그 포로로 더 잡혀갔습니다. 20년 전, 그리고 13년 전에 한 번, 그리고 멸망당할 때 한 번, 이렇게 세 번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20년 전, 정확히 19년 전에 1차 포로에 끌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이 있었고, 그리고 13년 전에 끌려갔던 사람 중에는 에스겔이 있었습니다.
에스겔이 13년 전이 아니고 11년 전이네요. 정확하게. 에스겔이 끌려가서 그 바벨론에 이제 갔을 때 거기서 에스겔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그 비전을 받고 선지자로 부름을 받는데 에스겔은 제사장 중 한 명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에스겔이 그 바벨론에서 사명을 받고 이제 선지자로 사역하고 있을 때 동시대에 유다에서는 예레미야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열심히 유다 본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고 에스겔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유다 본국에 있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에스겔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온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들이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경청했을까? 여전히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도대체 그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제 하나님이 에스겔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말씀대로 됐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한 이유가 뭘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요. 결국 하나님은 이제 유다를 멸망시키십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살아생전 한 번도 유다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이방 땅에서 복음을 선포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에스겔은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1장부터 32장까지 에스겔이 아무리 선포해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는 것이 분명하다. 하나님의 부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치 홀로코스토에 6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학살당하는 그 학살의 현장에 하나님이 침묵하셔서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다고 많은 사람들이 중얼거렸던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때가 되니까, 시간이 되니까 33장부터 하나님이 이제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핵심은 하나님은 거기 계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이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내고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에스겔이 선포했던 희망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명령합니다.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마른 뼈에 대해서 대언하라. 그래서 대언했더니 그 마른 뼈들이 서로 조합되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생기고 가죽이 덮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피가 흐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생기를 향해서 대언하라고 말씀하시니까 에스겔이 순종하자 이제 피가 돌고 생기가 생기고 생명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한 것, 그것이 순종한 거지요. 중요한 거지요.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마른 뼈를 향해서 대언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에스겔이 순종하기가 쉬웠을까? 물론 에스겔에게 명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무엇을 보느냐? 뼈를 봅니다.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을까? 주님이 아시죠. 그래? 그러면 뼈를 향해서 대언해라. 그 말씀을 에스겔이 들었을 때 우리는 그냥 성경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으니까 한 번도 주저하지 않고 에스겔이 대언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에스겔이 순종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뼈들이 살아났습니다. 이 마른 뼈, 그 환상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교훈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 세상은 마른 뼈로 가득한 세상이다. 혼란과 혼돈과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세상이라는 사실. 두 번째, 사람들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세상이라는 이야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 시대가 그와 같지 않은가 생각됩니다. 마른 뼈들로 가득한 세상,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사람들만 가득된 세상. 그 세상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비전을 상실한 사람들에게, 마른 뼈와 같은 사람들에게 이제 마른 뼈를 향해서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을까? 우리 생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에스겔은 이 시대의 조류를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에스겔은 마른 뼈를 향해서 대언할 때 자신의 생각에 볼 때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어쩌면 에스겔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교훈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세우실 줄 믿습니다. 1절에 보니까 에스겔이 이렇게 고백을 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하나님이 권능으로 내게 임했다. 영어 성경에 보면 The hand of God, hand of the Lord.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강한 손이 내게 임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강한 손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적적인 일도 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이 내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인도하겠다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손이 임하니까 그 이후 모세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권능이 임할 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마른 뼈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면 저와 여러분들도 능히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에스겔이 대언한 것은 생기에 대해서 대언하라 말씀하셨어요. 9절에 보니까. 그래서 생기야 사방에서 와서 죽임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라 명령하니까 그 명령대로 10절에 지극히 큰 군대가 되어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놀라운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생기가 불어와서 우리 가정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이 경영하는 사업 가운데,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것들을 가능하게 하시게 하실 줄 믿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마른 뼈가 살아나는 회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통해서 나타나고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핵심 단어를 생각하면 좋겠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하나님의 임하면 그 권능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마른 뼈를 향해서 대언하라는 그 말씀은 이 믿음의 선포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해 주시는 역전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보았던 마른 뼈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성도들의 삶과 사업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